안녕하세요, 마유입니다. 지금은 좀 8시 45분쯤인데요. 왜 이렇게 일찍 제가 나왔냐면 <laughs> 오늘 제가 드디어 대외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 대외활동에 발대식이 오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석하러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지하철을 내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? 행사장으로 가고 있어요. 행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저희 조 같은 경우는 핫식스라고 저희 이름을 정했는데요. 전 세계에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전해주는 핫식스와 같이 저희가 국제교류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활동인 만큼 저희의 열정으로 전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달하겠다라는 의미로 짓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지금 웃으면 안 돼. 동아시아 봄맞이 축제입니다. 브이로그야.
8,000원이요? 네.
아, 모자.
아, 소맥 맛있어. 소맥 좋아해.
네, 저는 대외활동 발대식을 갔다가 이제 좀 자다가 일어난 상태고요. 이번에 KFGF라는 대외활동을 하게 되었는데, KF라는 재단이 있는데 그게 한국국제교류재단이라고 한국어로는 하는데, 그 재단에서 공공외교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모집한 대외활동이고요. 제가 거기서 이제 국기로서 5월부터 11월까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 이거 지금 입고 있는 게 활동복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이 KF krean Foundation이라고 적혀 있는데, 이번에 제가 홍보 활동을 하게 된 만큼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도 저의 활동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외에도 블로그나 아니면은 인스타그램 그런 데에서 제가 포스팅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전 이제 처음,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하는 대외 활동이기 때문에 엄청 떨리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유 화이팅, KFG 화이팅, 마유튜브 화이팅! 잘 부탁드립니다.